네, 여러분, 지난주에 3일 동안 피켓을 들고 전라도 순천에서 계속 외쳤습니다. 이재명을 구속하라! 네, 수도 없이 외쳤을 때 저는 욕할 줄 알았습니다. 욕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오히려 지금 이 윤석열 정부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. 이번에 전라도도 바뀔 것입니다. 네, 저희는 부부로 5살짜리 아이와 3살짜리 아이가 있는데 장모님께 맡기고 2박 3일 이 자리에 올라왔습니다. 전라도도 바뀔 것입니다. 전라도도 새롭게 될 것입니다. 네, 여러분, 저는 중국에서 1년 동안 살고 왔는데 중국계 기업에서 이 중국인들을 대할 때
김밥 500줄 가져왔습니다.
가져왔대요, 김밥을!
저희 여러분들 시장하실까봐.